아, 내 상태 어떻게 보냐고요. 아, 상태 보고 싶다고요. 아, 마법. 키. 그래. 기억났습니다. 이게 하다 보니까 기억이 나네. 활성 효과. 여기다. 요 흡혈 갈증. 내가 지금 뱀파이어 화로 진행되고 있답니다. 이게 3일 동안 지속되면 뱀파이어가 된다는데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거 뱀파이어가 왜 이게 시작하자마자 뱀파이어들이 쳐 때리는지 모르겠는데, 예, 이게 던가드로 이게 퀘스트로 깰 수 있다는 거거든요. 퀘스트가 던가드에 있대요. 던가드가. 근데 지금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지금 이제 막 시작한 스린입니다. 여기 이제 화이트로 났거든요. 던가드 가려면 겁나 멀었어요. 결론은 뱀파이어 된다. 네, 그냥 그렇게, 네. 인터넷 찾아봐서 물약 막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일체 뱀파이어 하려고요. 그냥 해야지 뭐. 어떻게 뱀파이어 되면 힘도 세진다는데.
I might get nervous. A man approaches with his weapon drawn. Nothing of our struggles, our suffering.
빨래.
And what of my son?
<clears throat>
Hmm? What of Thorold?
자, 그래서 저는 이제 곧 3일 뒤면은 뱀파이어 될 예정이고, 소리가 좀, 잠깐만요. 소리가 너무 큰데,
Your son chose his side and he chose poorly, and now he's gone. Such is the way of war. The sooner you accept his loss, the better.
네. 뭐 이게 이것이 그 리얼 아니겠습니까? 뱀파이어 뭐 1트 만에 뱀파이어 된 그 드래곤볼은 솔직히 좀 드물긴 한데,
My heart so terribly that's always true. Are you feeling all right, Gwyn? You look a little ill.
네, 뭐 이것도 뭐 재미의 요소 중 하나니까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And the danger's going to be
어떻게 운 좋으면 풀리겠지 뭐.
At the general goods store.
네, 기술 중에 배울 건 없고,
Come by Bella
즐겨찾기가 Q였나? 이게 하나씩 생각이 나네요. 네, 전광? 잠깐만, 전광? 솔직히 모르겠고. Q.
I'm sure we've got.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지?
Don't mean to be.
자, 그래서 나 어디가? 나 어디 가요? 큰 발톱. 이게 메인이 아니었구나, 얘가. 그럼 메인이 뭐야? 황량한 폭포의 고분. 석탄 전달하기. 네. 여기에 가겠습니다. 자, 석탄을 전달하러.
그렇지. 빠른 이동은 재미가 없죠. 자, 뭐든지 여행은 이제 발품을 팔아서 뛰어노는 걸로. 자, 나는 마법 검사니까 멋있게 뛰어갖고 합체 장검. 지렸다. 오른손 에, 검! 원! 이 맛이지. 근데 스카이림은 진짜 좋은 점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맞아요. 지나가다 똥을 싸고 싶으면 똥을 싸도 되고, 또 자유로운 게임입니다. 지금은 갑자기 여기 그 거인 새끼가 저쪽 제가 저때 한 마리를 못 잡았거든요. 나온 김에 이제 뭐랄까 조금 컨트롤이 익숙해졌기 때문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게 저 말 뭐지? 저거 말 내가 탈 수 있는 거 아닌가? 말순아! 저때 그 말순이니? 내가 그때 밟혀갖고 뒤진 말순이 맞지? 그때 미안했다, 야. 그때는 좀 일이 있었어. 오랜만이네? 참, 이거 말을 훔치면 또, 아, 저 사람이 주인인가? 아저씨, 저기, 제가 뭐 도와드릴까요? 산적이야! 잠깐만! 야, 개새끼야, 너 산적이었어. 야, 이 산적은 죽여야 되지. 너 죽으세요. 오케이. 좀 이런 건 좀 필요 없고, 이제. 나도 좀 걸러서 먹어야겠다. 자, 말순아, 말순 어디야? 말순이 빨라. 말순아, 말순아, 말순아 어딨니? 저기 있다. 아, 산적이 지금 마차를 노렸구나. 아이고, 말순아. 주인 죽었어. 어쩔 수 없네. 말순아, 내가 타야겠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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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릴게, 말순아. 기다려봐. 도망가지 마봐. 가만있어. 먹을 거 좀 먹자.
말씀이 착하네. 오케이. 자, 여기 뭐하고 계시던가? 나무 접시. 훔칠 거 없나? 오, 성냥 뿌리, 괴짜. 이런 거 좀 열어줘야지. 그래야지 레벨이 오릅니다. 아씨, 이게 은근히 까다롭단 말이야. 아, 잠깐만요. 이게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돼. 그렇지. 지렸다. 70골. 어? 골드. 왜? 저 왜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아니, 저 훔치려는 게 아니라, 잠깐만요. 아씨, 아니, 이거 훔친 게 아니라 잠깐 열어본 거야. 아니, 안 훔쳤다고? 개새끼야. 내 거다. 이 병신아. 개새끼. 아니, 이 새끼들 뭐 말하기 전에 때리면 어쩌, 약한 새끼들. 자식. 아, 산적이야. 나 진짜, 야, 주인인 줄 알았잖아. 개 놀랬잖아. 깜짝 놀래라. 쥐도 주인 아니면서 주인 척해. 그래요? 자, 아이고 말순아, 가자. 이제 여행을 가야지. 어우. 아씨. 아, 이가 내리는 거야. 야, 말순아 미안해. 가지마. 오케이. 아, 말순이 때문에 편하게 가겠네. 퀘스트를 깨러. 우린 이제 시작했다고. 지금 토탈 플레이가 10시간 정도 되는데 아직도 어이구, 보물상자. 아직도 화이트란입니다. 제가 스린이라 좀 잘 몰라서 좀 많이 헤매다 보니까. 말순아 거기 있어. 나 금방 열고 갈게. 말순아 있어. 그렇지. 말순아 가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여기. 아! 아, 설마 말순이 마을에 못 데리고 가? 아, 미치겠네. 말순아. 왜 그래? 아니지. 말순아, 말, 아우, 너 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이씨, 말이야. 아니다. 너 말 하겠다. 아. 지금 얼핏 보면은 계속 돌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저 지금 길 찾고 있는 건데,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요. 나도 지금 한 두 번째 지금 같은 데를 보긴 했는데, <laughs> 아니, 이 말로 어떻게 못 가는 거야? 돌겠네. 말순이 버려야 돼? 아! 말순아! <laughs> 말순이 뒤졌어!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말순이 좋은 데 갔고, 자, 다시 스토리 진행할게요. <clears throat> 일부러 죽인 거 아닙니다. 말순이가 어쩔 수 없어서, 뭐 말순이 데리고 어딜 못 가겠네. 자, 이제 진짜 갈 수 있어. 이 망할 놈의 화이트런을 못 벗어나네. 돌겠네, 진짜. 저주받았나.
You know what's wrong with Skyrim these days?
아이, 좀 말 걸지 마. 마, 바빠, 임마.
Obsessed with death.
아니, 저기, 방향이 이쪽이라고요? 아니, 아씨, 내가 이쪽에서 왔는데 또 이쪽으로 가래. 아니, 너무한 거 아닙니까? 잠깐만. 안 되겠습니다. 좀 극단의 조치를 취해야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있잖아요. 여기로 가야 되잖아요. 자, 일단 여기로 빠른 이동하겠습니다. 아, 이거 도저히 진행이 안 되겠다. 아! 아! 아, 미치겠다. 아, 나 뱀파이어 돼! 어떻게 이거, 씨. 싫어, 이 뱀파이어. 피 갈증 느낀다. 아, 이거 진짜 일로와.
아, 자, 이제 등산을 하러 갑니다. 야, 무슨 이거 전달하러 가는 게 이렇게 어려운 퀘스트였어? 아유, 여기가 빡쳐요. 됐다. 좋아, 좋아. 갑시다. 갑시다. 저는 네, NPC고요. 저기 메인 게임은 아니 하이 <laughs> 저기요. 아유, 내가 왜 또 화이트를 했어요? 아니, 열받네. <laughs> 저기요. 아니, 이거는 내 말을. 참고로 제가 길치입니다. 네, 길치인데, 아, 제가 뭐 잘못했어요? 저 왜 이래요? 저 저주 걸렸어요? 뱀파이어 돼서 그래요? 아, 우리 말순이가 여기서 뒤져. <laughs> 말순아, 미안하다. 아니, 그래, 말순아. 좋은 데로 가라. 여기 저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가, 아니, 여기가 화이트는 아니야. 드래곤 도착지. 아, 이거 빠른 이동 해볼게요. 에? 아! 아, 쪽팔려, 씨. 제가 가려는 데가 화이트런 말, 어? 여기가 화이트런이 아니었어요? 어? 네, 저기, 일단은, 어? 여기가 화이트런 아니에요? 화이트런이랑 드래곤 종착지랑 다른 데였어요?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저기, 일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see? The terminology is clearly First Era or even earlier.
아저씨, 가보세요.
Ah! The Dragon Stone of Bleak Barrows.
아, 달성했어.
Seems you are a cut above the usual fruits the Jarl sends my way.
드래곤 비상. 그래, 내 보상 어딨나?
You'll have to see the Jarl about that. Maybe his Steward Avenicci. I'm sure one of them will pay you properly.
아베니치. 일본 사람 같네.
My associate here will be pleased to see your handiwork.
그래.
So your information was correct after all. And we have our friends here to thank for recovering it.
알겠어. 아베니치 어딨어?
You went into Bleak Falls Barrow without that?
아베니치여, 보상을 달라. 이 사람이 아베니치인가?
Far
Not now.
아, 아베니치 아니네? 아니, 아베니치 어딨어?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이란 길치인데.
You should come too.
The dragon. How exciting. Where was it seen?
아베니치, 아베니치 어딨어?
What was it doing?
아베니치.
I'd take this a bit more
I want to hear about this dragon.
아니, 아베니치.
seriously if I were you. If the dragon decides to attack Whiterun, no you can stop it.
아이씨, 아베니치 찾아야 돼?
Guard might get nervous. A man approaches with his weapon drawn.
맞는데?
Not now.
아니, 아베니치. 너냐? 아베니치, 아베니치야. 뭐니?
Stormcloaks, Imperials, dragons, ain't no matter to me.
아니, 아베니치가 어디 있으세요?
What I care? Let them come.
어? 족장이랑 말 걸라는데?
There's no time to stand on. I want you to go with Irileth and help her fight this dragon.
<laughs> 야, 아베니치 내 보상!
You survived Helgen, so you. But I haven't forgotten.
그렇지, 그렇지. 너가 주는 거야?
As a token of my esteem, I have instructed Abin, and please, accept this gift from my personal armor.
아하. 아, 그래, 아베니치 지시를 내려서, 어허. 그래, 그래, 그래. 그래.
Help Irileth kill this dragon before it can attack Whiterun.
좋은 걸 줘야 될 거야.
No, I can't afford to risk both of you. I need you here working on ways
111S를 만나보기. 너 좋은 거 안 줬어 봐. 너 죽는다.
to defend this
기억하고 있어. 나 갑자기 감자 준 줄 알았잖아, 씨. 잠깐만. 뭐 준 거야? 화살, 철제, 장궁, 철제도. 어? 아니, 이건 뭐 줬다고 안 뜨냐? 뭐 줬니?
against these dragons. As you command.
잠깐만, 다시 봐.
Help here. One last thing, Irileth.
야, 무기, 아니, 무기 좋은 거.
This isn't a death or glory mission. I need to know what we're dealing with.
좋은 거 주세요.
Don't worry, my lord. I'm the very soul of caution.
좋은 거 주세요. 아, 욕심이 많아.
Help Irileth kill
아니, 잠깐만. 너가 무기를 준 것도 아니고 뭘 강철갑, 아, 철제갑옷 준 거야? 아닌데? 너 뭐 줬니? 이거 준 거야? 야이!
Can attack Whiterun. There's no time to lose.
예, 알겠어요. 예, 갈게요. 아, 너무한다, 진짜. 힘들게 갖다 쳤더니. 야, 마법 좀 봅시다. 아저씨. 좀, 뭐, 배울 거 있나 좀 볼게요. 이거 뭐야? 오. 이게 어디 갔어? 야, 너 나 기술 좀, 너니?
I am. Are you feeling sick?
나 마법 좀 더.
A prospective student, are you? Well, I'm afraid I'm not much good at teaching.
윈터홀드?
You should try your luck at the College of Winterhold.
대학 방문. 아, 윈터홀드 대학 방문하기. 드래곤을 만난 적이 있어.
Sadly, no. My work affords me few. Perhaps some hero.
아하.
What a fascinating conversation that was.
그렇구나. 자, 어떤 것을 팔고 있어? 나 좀 물건 보러 왔어.
So, you wish to master the arcane arts?
너한테 관심이 없어. 나 책 좀 보자. 일단 제가 마검사 컨셉으로 좀 갈 거라서 일단은 제가 buff 같은 거 좀 이런 거. 아! 망했어. 망했어. 아, 이거 클릭이 이게 좀 바로 사지는 거 좀 에바 아니야? <laughs> 몰라고 클릭하는데 사지면 어떡합니까? 나 뭐 샀냐? 아, 돌봤네 진짜.
You know, if you've got the aptitude.